회사에서 이렇게 음영이나 색깔이 들어간 셀에 대해서 개수와 합계를 구해야 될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. 색이 들어가 있는 셀의 개수나 합계를 한 방에 구할 수 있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영역을 지정하고 컨트롤 F를 눌러서 찾기 및 바꾸기 창을 띄운 다음에 여기 서식을 눌러줘서 색깔 초록색을 눌러주고 모두 찾기를 눌러줍니다. 첫 번째 셀을 클릭을 하고 컨트롤 F를 눌러주면 이렇게 전체 초록이 들어가 있는 셀들이 모두 선택이 됩니다. 이 상태에서 창을 닫고 여기다가 초록이라고 저는 이름을 정해 볼게요. 초록. 초록색 셀이 칠해진 개수는 count A 하고 우리가 이름을 정했던 초록이라고 치게 되면 이렇게 네 개가 나오고, 초록색 셀의 합계를 구하려면 sum하고 초록을 해주면 이렇게 초록색 셀들만 합계가 구해집니다.